김연수의 사연 있는 연수. 안녕하세요. 사연 있는 연수입니다. 어, 앞으로도 항상 이 콘텐츠는 여러분들 점심 식사하면서 좀 볼 수 있게 열두 시 내외로 해서 항상 제공하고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사연, 어, 익명 요청을 하셨고요. 소속은 상원중학교 일 학년 칠 반입니다. 음, 남학생이다 라는 것까지만 좀 밝히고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구월이 생일이었던 저는 생일 선물로 태풍이 왔었습니다. 오늘은 내 생일. 오늘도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태풍이 올까? 음, 보니까 태풍 바람이 좀 오려고 하네. 어우, 태풍이다. 아, 내 선물. 음, 너무 좋아. 음, 태풍 냄새. 음, 스멜. 음, 이제 그러면은 보슬비도 막 내려야 될 텐데. 비는 안 오나? 음, 비가 와. 오, 상쾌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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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너무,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이제 빗줄기가 좀 더 세질 것도 같은데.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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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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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 태풍, 어우, 야, 진짜 센데? 어, 어, 이제 좀 그만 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그만, 저, 그만 좀 하시죠. 예. 다, 아, 다, 아, 이게, 아, 아, 행복해. 재작년과 작년은 태풍 때문에 가족들과 만나지 못하고 생일이 다 지난 후에 축하받고 그랬었는데요. 올해는 태풍과 코로나십구 때문에 생일 때도 못 만나고 나중에 축하받지도 못하고 정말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동생과 생일이 이틀 차이가 나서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함께 버텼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와 태풍 모두 없는 생일을 상상하며 신청곡은 볼빨간 사춘기의 상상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어, 일단 참 마음이 썩 좋진 않네요. 어, 근데 선생님도 사실은 생일이 유월 중반에서 선생님 음력을 주로 해서 이제 생일을 보내고 있는데, 음, 유월 중순에서 하순 정도로 매번 생일이 오더라고요. 근데 학생 때는 선생님이 사실은
별로 안 좋았어요. 뭐 때문에 안 좋았냐면 항상 그 기간이 시험 기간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어디에 뭐 놀러 가지도 못하고 크게 많이 축하받지도 못하고 또 뭐 되게 맛있는 거 바-, 먹으러 가족들과 외식 나가기도 되게 부담이 되고 막 그랬던, 갑자기 선생님 그런 기억도 좀 나-, 떠오르네요. 어, 익명을 요청한 우리 학생, 음, 어떻게 <laughs> 올해, 작년, 재재작년 쓰리 연타로 태풍을 <laughs> 만나가지고 아, 참 안 좋았겠지만 이 또한 그래도 나중에 추억할 수 있는 어떤 회상할 수 있는 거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좀 위로를 해드리고 싶고요. 내년도에는 태풍만큼이나 정말 더 큰 축하를 꼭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바란다라는 말을 하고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사연은 우리 일 학년 칠 반의 이 학기 회장이죠. 네, 여자 회장 양은솔 양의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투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이킹에서는 십일월부터 찍는다고 했는데 십일월부터 찍으면 내년에나 볼 수 있는데 너무나 기다리기 힘듭니다. 흐흐. 일단 시즌원에서 왜 준환이가 보낸 반지가 다시 돌아왔는지, 그 다음에 석형이한테 왜 전부인이 전화가 왔는지, 그다음 왜 용성민은 고백을 했는데 답이 없는지, 그 다음에 익준이도 고백을 했는데 답이 없는지, 홍도랑 윤복이는 그래서 어느 과에 갔는지, 안치홍은 왜 시즌투에 안 나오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암튼 얼른 새로운 계절이 와서 이 질문들의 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보냈는데요. 여러분들도 선생님도 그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구독자 오백오십오 명을 위해 그 찍은 여장하고 나왔던 그 아로하 영상 기억하시죠? 음, 선생님도 그거를 하게 된 영향력 중에 하나가 슬기로운 의사생활 드라마였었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 드라마는 진짜 좀 추천해주고 싶고 권해주고 싶어요. 일단은 보면은 너무 내용이 참 따뜻해요. 그러니까 보통 드라마라고 하는 게 좀 자극적인 소재가 있을 수도 있고, 선과 악이 무언가 대립을 하고 그 안에서 무언가 또 풀어가고 그거를 또 이제 밟고 또 일어서거나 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았는데, 우리 슬기로운 의사생활 같은 경우는 뚜렷한 선과 악이 전부 다 없고 정말 소소한 인간 냄새가 많이 나는 드라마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드라마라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좀 이상하게 공, 그러니까 의사 생활이지만 의사가 아니더라도 뭔가 좀 공감할 수 있고, 또 이제 의사라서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따라라라란 딴따단딴딴, 이게 또 이제 시간 체크를 하지 않고 생방의 약간의 묘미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의사들을 조금 더, 아, 의사 생활이 저렇구나 라는 것도 조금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좀 좋은 드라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그리고 또 캐릭터 하나하나가 전부 다 살아있고 다 너무나 소중하고 하나 뺄 수 없는 그런 캐릭터를 어떻게 정말 그 작가와 연출과 내용을 정말 잘 그려져서 너무나 좋았더라고요. 혹시 못 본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은 음, 나중에 몰아서 본다거나 <laughs> 아니면은 이제 또 연휴 기간이나 뭐 다른 휴일 때를 활용을 해서 같이 이제 가족들이랑도 보면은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우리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우리 친구들이 추천해주는 노래가 각각 정말 제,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장르도 다양하고 잘 모르는 노래도 선생님도 이제 되게 많이 여러분들 통해서 이제 신청을 받게 되는데, 음, 점심 먹으면서 요 사연과 함께 선생님이 같이 이제 링크로 뮤직비디오 혹은 노래를 붙여줄 테니까 감상하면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이제 문화적으로 좀 예술적으로도 조금 식견을 넓히고 하나하나 뭔가 좀 새로운 노래나 어떤 뮤-, 가수나 뮤지션 그런 분들도 좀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익명의 학생이 신청한 볼빨간 사춘기의 상상 듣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지 마요.